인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이번 주에 확진자가 대폭 증가함에 따라 시민 여러분의 걱정도 크실 텐데 많은 보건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는 감염 환자 자체가 새롭게 증가했다기보다는 그간 발견되지 않았던 환자가 뒤늦게 대거 확인되고 있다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하다는 의견입니다. 인천 서구에 거주하는 네 번째 환자의 경우 서울 명동 의류회사 근무자로 같은 회사에 종사하는 3명의 동료가 이미 확진 판정을 받았고 그중 2명이 최근 대구로 출장을 다녀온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인천의료원 음압병동에서 격리 치료 중입니다. 인천 부평구에 거주하는 다섯 번째 환자는 지난 26일 확진 판정을 받은 서울 영등포구 확진 환자의 동료로서 확진 환자의 밀접 접촉자 검체 검사를 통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현재 인하대병원 음압병동에서 격리 치료 중입니다. 반면 지난 26일 연세대 국제캠퍼스로 복귀해 1인실 기숙사에 격리 중이던 중국 입국 유학생은 27일 밤늦게 발열 증상을 학교 측에 신고하였고 금일 새벽 1시경 인하대병원 선별진료소로 격리 이동하여 검체 검사를 실시하였으나 다행히도 1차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추후 격리를 유지하면서 2차 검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인천시민 여러분, 인천시는 감염병 발생 초기부터 지역 확산 방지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으나 경보가 심각 단계로 격상된 만큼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현재 인천시는 재난상황안전실의 인천시 재난안전대책본부에 더해 인천시청 2층 대회의실에 재난대책반을 확대 운영하면서 사태 대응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인천시가 과잉 대응하면 시민은 더 안전하다는 각오로 전 공직자가 지역 확산 방지와 조기 종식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고 앞으로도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부디 시민 여러분의 동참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